에베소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서신. 에베소서. 에베소서 일 장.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기원하노라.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찬양받으시기를 바라노라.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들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느니라. 곧 그분께서 세상의 기초를 세우시기 전에 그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심에 따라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 거룩하고 비난받을 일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자신의 뜻에 속한 선한 기쁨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의 자녀들로 입양하실 것을 예정하셨으니 그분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는 우리를 그 은혜 안에서와 그 사랑받으시는 이 안에서 기꺼이 받아들여지게 하셨느니라. 그분 안에서 우리가 그분의 피를 통하여 구속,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분의 은혜의 부요함에 따른 것이라. 그 은혜 안에서 그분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모든 지혜와 신중함을 넘치게 하셨느니라. 우리에게 그분의 뜻의 신비를 알게 해주셨으니 그분께서 자기 안에서 의도하신 그분의 선한 기쁨을 따른 것이라. 이는 시대들의 충만함의 분배 경륜 가운데 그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하나로 한데 모으려 하심이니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 위에 있는 것들과 그분 안에 있는 것들까지도 모두 모으려 하심이라. 그분 자신의 뜻의 계획에 따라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그분의 목적대로 예정되어 그분 안에서 또한 우리가 유산을 획득하였느니라. 이는 그리스도를 먼저 신뢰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들은 후에 너희 또한 그분을 신뢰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분을 믿은 후에 너희는 그 약속의 거룩한 영으로 인장을 받았느니라. 그 거룩한 영은 값이 치러진 그 소유를 구속하실 때까지 우리 유산의 보증이 되시어 그분의 영광을 찬송하는 데 이르게 하시느니라. 이런 이유로 나 역시 주 예수에 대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에 관하여 내가 들은 후에 나의 기도들에 너희를 언급하며 너희에 대하여 감사들을 드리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느니라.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그분의 지식 안에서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려 하심이요 너희 지각의 눈에 빛이 비치도록 하려 하심이라. 이는 너희가 그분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와 성도들 안에 있는 그분의 유산의 영광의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려 함이며 그분의 막강한 권능의 역사하심대로 믿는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권능의 지극히 위대하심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려 함이라. 그 권능은 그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신 것이니 그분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시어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그분 자신의 오른편에 그리스도를 두셨고 이 세상뿐만 아니라 다가올 세상 안에서 모든 정사와 권능과 세력과 통치권과 이름 지어진 각각의 이름보다 훨씬 뛰어나게 하셨으며 모든 것들을 그분의 두 발 아래에 두시어 그분을 모든 것들의 머리가 되게 하셔서 교회에 주셨을 때라. 교회는 그분의 몸이요 모두 안에서 모두를 채우시는 분의 충만함이라. 에베소서 이 장. 그런즉 범법들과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너희를 그분께서 되살아나게 하셨느니라. 지나간 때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 이 세상의 경로를 따르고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지금 활동하는 영, 곧 공중 권세의 통치자를 따라 살아갔느니라. 지나간 때들에는 우리 모두가 그들 가운데 육신과 생각의 욕망들을 이루며 우리 육신의 정욕들 안에서 우리의 생활 방식을 유지하였으니 다른 이들과 똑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느니라. 그러나 하나님, 곧 자비가 부요하신 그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자신의 위대한 사랑으로 인하여 실로 우리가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때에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되살아나게 하셨느니라. 은혜로 너희가 구원받았느니라. 그리고 우리를 함께 일으키셨으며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함께 앉히셨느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향한 그분의 친절하심 안에서 그분의 은혜에 지극히 부요하심을 다가올 시대들에 보이려 하심이라. 이는 너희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믿음을 통한 것이기 때문이니 이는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행위들을 위하여 창조된 그분의 작품이기 때문이라. 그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들 가운데 살아가도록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런 이유로 너희가 과거의 육체로는 이방인들이었던 것을 기억하라. 너희는 사람들의 손으로 육체에 행해진 할례를 받아 할례자로 불리는 자에게 무할례자라 불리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으며 이스라엘 국가에 속하지 않은 외지인들이었고 약속의 언약들과 상관없는 타국인들이었으며 어떤 소망도 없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 밖에 있던 자들이었느니라. 그러나 예전에 멀리 떨어져 있던 너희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깝게 되었느니라.
이는 그분께서 우리의 화평이시여 양쪽 모두를 하나로 만드시고 우리 사이를 나누어 놓은 중간벽을 허물어내신 분이시기 때문이라. 그분의 육체 안에서 그 적대하는 것, 곧 법령들을 담고 있는 명령들의 율법까지도 폐기하셨느니라. 이는 둘을 그분 자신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 화평을 이루려 하심이요. 그분께서 십자가로 양쪽 모두를 하나의 몸 안에서 하나님께 화해시키려 함이며 십자가로 그 적대하는 것을 폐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그분께서 오셔서 멀리 떨어진 너희와 가까이에 있던 그들에게 화평을 선포하셨느니라. 이는 그분을 통하여 우리 둘 다 한 영으로 아버지께로 다가갈 수 있는 권한을 얻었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더 이상 타국인들도 아니요 외국인들도 아니니 오직 성도들과 같은 동료 시민들이요 하나님의 집안에 속한 자들이라. 그리고 너희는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지어졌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최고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분 안에서 건물 전체가 다같이 적합하게 틀이 맞춰지고 주 안에서 하나의 거룩한 전으로 자라가느니라. 그분 안에서 너희 역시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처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삼 장. 이런 까닭에 너희 이방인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속박된 자인 나 바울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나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분배 사역을 너희가 들었다면, 곧 계시로 그분께서 나에게 그 신비를 알게 하신 것을 들었다면, 내가 그 전에 몇 마디 말들로 기록한 것과 같으니 너희가 읽을 때면 그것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신비 안에 있는 나의 지식을 너희가 이해할 수 있으리라. 그것은 다른 시대들에서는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으니 지금 그분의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자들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계시된 것처럼 알려지지 않았느니라. 그것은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동료 상속자들이 되고 같은 몸에 속하게 되며 그분의 약속의 동참자들이 된다는 것이라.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나는 그 복음의 사역자가 되었으니 그분의 권능의 효과적인 역사로 인한 것이라. 모든 성도들 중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가 주어진 것은 내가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하심을 이방인들 가운데서 선포하게 하려 함이요. 세상의 시작부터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온 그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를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하려 함이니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느니라. 이는 교회를 통하여 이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정사들과 권능들에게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를 알게 하려는 의도시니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그분께서 목적하신 영존하는 목적에 따른 것이라. 그분 안에서 우리가 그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확신과 함께 담대함을 가지고 또 다가갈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느니라. 이런 이유로 나는 너희를 위한 나의 환난들로 너희가 낙심하지 않기를 희망하노니 그 환난들은 너희의 영광이라. 이런 까닭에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내 두 무릎을 꿇나니 그분께로부터 하늘과 땅에 있는 온 가족이 이름 지어졌노라. 이는 그분께서 자신의 영광에 부여하심에 따라 속사람 안에 계신 그분의 영에 의하여 너희가 막강함으로 강건하게 되는 것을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하려 함이라. 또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마음속에 거하게 하려 함이니 너희로 하여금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아 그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무엇인지 모든 성도들과 함께 깨달을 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함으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채워지도록 하려 함이라. 이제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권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지극히 넘치게 행하실 수 있는 분께 곧 그분께 영광이 있기를 바라노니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모든 시대들 곧 끝없는 세상에 걸쳐 그분께 영광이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에베소서 사 장. 그러므로 주의 속박된 자인 내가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가 부르심 받은 그 소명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모든 낮아짐과 온유함으로 또 오래 참음으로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하여 화평의 띠 안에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도록 노력하라. 너희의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바로 이와 같이 한 몸과 한 영이 계시고 한 주와 한 믿음과 한 침례와 한 하나님 곧 모두의 아버지께서 계시느니라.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며 모든 것을 통하여 너희 모두 안에 계시느니라. 그러나 우리 각자에게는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에 따라 은혜가 주어지느니라. 이런 이유로 그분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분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셨을 때 그분께서 포로들을 사로잡아 인도하셨으며 사람들에게는 선물들을 주셨도다. 이제 그분께서 올라가셨으므로 그것은 그분께서 또한 먼저 땅의 더 낮은 부분들로 내려가셨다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느냐. 내려가신 그분은 또한 모든 하늘들보다 아득히 위로 올라가신 바로 그분이시니 그분께서 모든 것들을 가득 채우려 하심이라. 그리고 그분께서는 어떤 이들을 사도들로 또 어떤 이들을 예언자들로 또 어떤 이들을 복음 전도자들로 또 어떤 이들을 목양자들 곧 선생들로 주셨으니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려 하심이요 사역의 일을 하게 하려 하심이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요 마침내 우리 모두가 믿음의 일치와 하나님의 아들의 지식의 일치에 도달하여 하나의 완전한 사람에 이르게 하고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려 하심이요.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는 더 이상 아이들이 되지 않고 사람들의 교묘한 속임수로 인하여 또 속이려고 엎드려 기다리는 자들의 교활한 꾀로 인하여 이리저리 흔들려 온갖 교리의 풍조에 밀려다니지 아니하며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모든 일들 가운데 그분 안으로 성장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라. 그분으로부터 몸 전체가 다같이 적합하게 결합하고 모든 마디가 저마다 공급하는 것으로 가득 채워지나니 각 부분의 분량 안에서 효과적으로 역사하심에 따라 몸을 성장하게 하시어 스스로 사랑 안에서 세우는 데까지 이르도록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너희가 앞으로는 다른 이방인들이 그들 생각의 허망함 가운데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가지 말라. 그들은 자기들 안에 있는 무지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멀어졌으며 명철이 어두워졌으니 그들의 마음에 눈이 멀어버렸기 때문이라. 그들은 감각을 상실하여 자기들을 음탕함에 내어주었고 욕심으로 모든 불결함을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아니하였노라. 만일 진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므로 너희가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또 그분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다면 너희는 이전 생활 방식에 관하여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그 옛사람은 속임수로 가득한 정욕들에 따라 부패한 것이라. 그런즉 너희의 생각의 영 안에서 새롭게 되라. 또한 너희는 새 사람을 입으라. 그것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된 사람이라. 이런 이유로 모든 사람은 저마다 거짓말을 버리고 자기 이웃과 함께 진리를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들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화를 내되 죄는 짓지 말라. 너희의 경로 위에 해가 지도록 하지 말라. 또한 마귀에게 틈을 주지도 말라. 도둑질한 자는 더 이상 도둑질하지 못하게 하라. 오히려 그로 하여금 노동을 하게 하여 자신의 두 손으로 선한 일을 하게 하라. 이는 그로 하여금 빈곤한 자에게 줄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라. 부패한 대화는 너희 입 밖으로 전혀 나오지 않게 하고 오직 세워주는 용도로 선한 것만 나오게 하라. 이는 그것으로 하여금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비통하게 하지 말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장을 받았느니라. 모든 신랄함과 격노와 분노와 고성과 악한 언사를 모든 악의와 함께 너희로부터 치워버리라. 그리하여 너희는 서로에게 친절하고 상냥한 마음이 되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를 용서하셨듯이 바로 그처럼 서로 용서하라.
에베소서 오 장. 그러므로 너희는 소중한 자녀들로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라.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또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감미로운 향기를 내는 제물이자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신 것 같이 사랑 안에서 살아가라. 그러나 성도들에게 어울리도록 음행과 모든 불결함 또는 탐심이 너희 가운데서 단 한 번도 이름조차 불리지 않게 하라. 또한 추악한 것이나 어리석은 대화나 희롱하는 말도 마찬가지니 그것들은 적절하지 아니하니라. 그보다는 오히려 감사들을 드리라. 이는 너희가 이것을 알기 때문이니 곧 행음에 빠진 자나 불결한 인물이나 탐욕스러운 사람, 곧 우상 숭배자는 그리스도의 왕국, 곧 하나님의 왕국에서 어떤 유산도 얻을 수 없다는 것이라. 아무도 너희를 헛된 말들로 속이지 않게 하라. 이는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불순종의 자녀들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과 더불어 동참자들이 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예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너희가 주 안에서 빛이기 때문이라. 빛의 자녀들로서 살아가라. 이는 성령의 열매가 모든 선함과 의와 진리 안에 있기 때문이라. 주께서 기꺼이 받으실 만한 것이 무엇인지 입증하라. 그리하여 열매 없는 어둠의 일들에 전혀 함께 하지 말고 그보다는 오히려 그것들을 책망하라. 이는 그들에게서 비밀리에 행해진 그런 것들에 관해서는 언급하는 것조차 수치이기 때문이라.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들은 빛에 의해서 명백하게 드러나느니라. 이는 무엇이든지 명백하게 드러내는 것이 빛이기 때문이라. 이런 이유로 그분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 잠든 자여 깨어나라. 그리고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라. 그리하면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빛을 주시리라. 그러니 너희는 어리석은 자들로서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들로서 주의 깊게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라. 시간을 사서 되찾으라. 이는 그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라. 이런 이유로 너희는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여 지혜 없는 자가 되지 말라. 그리고 술 취하지 말라. 그 안에는 과도함이 있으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시들과 찬송가들과 영적인 노래들로 너희 자신들에게 말하고 주께 너희 마음으로 노래하며 선율을 만들라. 하나님, 곧 아버지께 모든 것들에 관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감사들을 드리라. 하나님을 두려워함 가운데 서로를 향해 스스로 복종하라. 아내들아, 너희 자신의 남편들에게 주께 하듯 스스로 복종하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신 것 같이 남편이 아내의 머리이기 때문이라. 그런즉 그분께서는 그 몸의 구원자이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 같이 이처럼 아내들도 그들 자신의 남편들에게 매사에 복종하라. 남편들아, 너희의 아내들을 사랑할지니 곧 그리스도께서도 교회를 사랑하시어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던 것 같이 사랑하라.
이는 그분께서 교회를 성결하게 구별하시고 말씀에 의한 물의 씻음으로 정결하게 하려 하심이요. 그분께서 교회를 점이나 주름이나 그러한 것이 조금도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자신에게 제시하려 하심이요. 오직 그것을 거룩하고 흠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자들은 마땅히 자기들의 아내들을 자기들 자신의 몸같이 사랑해야 하리라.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 이는 아직까지 자기 자신의 육신을 증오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으며 다만 그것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소중히 돌보나니 바로 주께서 교회에게 하심과 같으니라. 이는 우리가 그분의 몸과 그분의 살과 그분의 뼈들의 지체들이기 때문이라. 이런 까닭에 남자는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날 것이요 자기 아내와 결합할 것이니 그들 둘이 한 육체가 되리라. 이것은 하나의 위대한 신비라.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하여 말하는 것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모두는 각자 자기 아내를 바로 자신과 같이 그렇게 각별히 사랑할지니라. 그리고 아내는 그녀 자신의 남편을 경외하도록 유의하라. 에베소서 육 장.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그것이 옳기 때문이라. 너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것은 약속이 있는 첫째 명령이라. 이는 네가 잘되게 하려 함이요 네가 지상에서 장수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너희 아버지들아, 너희 자녀들이 경노하도록 자극하지 말고 오직 그들을 주의 양육과 권고로 양육하라. 종들아, 육신에 따라 너희의 주인들인 자들에게 마치 그리스도께 하듯 너희의 마음의 하나됨 안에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하라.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는 자들과 같이 눈속임으로 섬기지 말라. 다만 그리스도의 종들같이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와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면서 선한 뜻으로 섬기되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무엇이든지 선한 것을 행하면 그가 속박된 자든지 자유로운 자든지 간에 주께 그 동일한 것을 받을 줄을 알라. 그리고 너희 주인들아, 그들에게 동일한 일들을 행하고 위협하는 것을 삼가라. 이는 너희의 주인 역시 하늘에 계신다는 것과 그분께서는 외모들을 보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 마지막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와 그분의 막강한 권능 안에서 강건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너희가 능히 마귀의 계략들을 대적하여 설 수 있게 하려 함이라. 이는 우리가 살과 피를 대적하여 맞붙어 싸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정사들을 대적하고 권능들을 대적하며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을 대적하고 높은 곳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을 대적하여 맞붙어 싸우기 때문이라. 이런 이유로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너희가 모든 일을 수행한 후에도 서 있게 하려 함이요 악한 날에 능히 견디어낼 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동여매고 서 있으라.
그리고 의의 흉갑을 입으라. 또 너희 발에는 화평의 복음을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붙들라. 그것으로 너희가 사악한 자의 작은 불화살들을 모두 끌 수 있으리라. 그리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항상 기도하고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모든 인내와 간구와 더불어 그 일에 깨어 있으라. 그리고 나를 위해서는 말하는 능력이 나에게 주어지도록 기도하라. 이는 내가 담대히 나의 입을 열 수 있게 하려 함이요 복음의 신비가 알려지게 하려 함이라. 이를 위하여 내가 결박들을 당한 대사가 되었노라. 이는 내가 마땅히 말해야 하는 것 같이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하려 함이라. 오히려 이로써 너희 역시 나의 상황들과 내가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려 함이니. 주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여, 신실한 사역자인 두키쿠스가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알게 하리라. 그는 내가 너희에게 이와 같은 목적으로 보낸 자니 너희로 하여금 우리의 상황들을 알게 하려 함이요 그로 하여금 너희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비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기를 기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 모두에게 은혜가 있기를 기원하노라. 아멘. 로마에서 기록되어 두키쿠스의 편으로 에베소인들에게 전송됨.